마이크 테스트. 일영암니 서울에서 아들 전화 와시오. <laughs> 안녕하세요. 도리도리 장도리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얼굴이 많이 갔어요.
아, 이제 얼굴이 지금 많이 상했다. 하루 사이에 그냥 맛이 갔는데.
형님 보니까 좀 화색이 도네.
나 오늘 면접 보려고 서류 내고 왔거든.
아, 그래요?
그 우크렐레.
잘 됐으면 좋겠네요, 형님.
고구마 이거 너무 큰 거 아니야? 그런 것도 걱정이다, 이제.
30분 안에 익으면 먹고 안 그러면 다시 내년에 봄에 파종을 해야 되니까 잘 관리를 해야 돼요.
그래. 아이고, 그래, 우리 또 7080 톡톡톡인데 노래 하나 해야지.
노래요?
음.
좀 미리 예고 좀 했으면 좋겠어요. 나 이렇게 졸다가 노래하면 이게 노래가 안 되는데.
꿈의 대화.
<laughs> 꿈의 대화요?
처음에 어떻게 하지?
땅거미, 예.
땅거미 그거지. 시작. 땅거미
거미 내려앉아,
너희.
예, 가만히 너에게 꿈 들려주네.
오늘 이거 아닌가 보다. 장도리 영 힘이 안 나는데?
그러니까 노래를 좀 미리 예고를 했으면 내 연습을 좀 하겠는데. 외로움을 마셔요.
아니야.
아름다운 채.
면접
면접이야 뭐. 제가 전화해 놓을게요, 형님. 그냥 가시면 돼요.
고마워.
<laughs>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고구마를, 형님, 고구마를 칼로 좀 한번 쪼갤까 이거요?
너무 큰데 진짜?
예.
칼로 쪼개야지. 힘이 돼?
이야, 아니요.
너 기름 묻은 손 아니야 혹시? <laughs>
칼로, 형님, 말씀 오늘랑,
기름 묻었네. 지금 이거 까만데?
아니, 여기는 조금 많이 익었어요. 원래 익으면 검잖아.
벌써? 맞아.
예. 그래서 형님 칼을 좀 갖다가 좀 쪼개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
우리 같은 사람들은 건강해야지.
예.
가장이 무너져봐라 남는 게 뭐 있나. 집안에 가장이 무너지면 빚밖에 안 남아. 예전에 그 2000년대에 추적 60분인가 뭐 그런 프로그램에서 가장들이 중병을 앓는 그 병원에 입원해서 중병으로 이제 고통받는 사람들 이야기가 나왔는데 처음에 뭐 있던 집 팔고 전세로 가고 전세에서 사월세 가고 친척들이나 친구들이 도와주는 건 한두 번이고 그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가 나왔었는데 나중에 생각 있는 가장들이 자살을 하더라고.
네. 그렇죠. 음,
이제 그 자살 때문에 이제 취재를 시작했던 것 같은데 그거 보고 나서 내가 그때부터 담배를 안 피잖아.
그렇죠. 음,
그러다 그 프로그램 딱 보고 담배 버렸어 그냥.
음.
아, 저렇게 무너지는구나 가장들이.
야, 한 방에 끊었어요?
한 방에 지금까지 한 까치도 안 폈어.
그래요. 그래 줄여서 끊는다는 거는 그건 못 끊는 거예요.
아, 그거는 계속 피겠다는 얘기야.
그런 사람들은. 예, 네, 그렇죠.
그거. <laughs> 고구마는 왜 들고 그래?
아, 형님 이거 먹어. 맛있다니까.
아이고, 익지도 않은 거 왜 먹어?
음.
우와, 이 색깔 봐라. 색깔 죽이네.
아니 또 이렇게 옛날 무 있잖아요.
어.
무.
음,
시골에서 무를 이렇게 하면 손톱으로 무 껍질을 이렇게 벗겨가지고
음.
먹었잖아요.
아니, 이렇게 눈 올 때 되면 옛날 그거 생각나. 무를 사실은 밭에다가 묻어놨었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손을 넣으면 이렇게 구멍은 있고, 그래서 이렇게 넣어놨었어.
무요. 아, 그렇죠. 밭에다, 예, 저장을 해놨었죠.
그래서 그거 뭐 빼다가 먹고 먹고 했었거든.
예,
그리고 이게 눈 내려 있으면은 거기 손 집어넣으면 되게 차갑거든.
그렇죠.
근데 그 안에는 또 따뜻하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빼가지고 그거 먹고 그랬었거든. 그 밭에다가 아무튼 이렇게 만들어 놨던 것 같아.
밭을, 예, 밭을 땅을 파고, 땅 파고, 그 벼 집단 있잖아요.
저, 땅 파고. 음, 맞아, 맞아.
개하고 이렇게 싸놓고, 그다음 흙으로 덮어주고, 예, 그렇게 해서 저장을, 예, 봄까지 그렇게 먹었죠.
덮어놓지. 그러면 보관이 굉장히 오래됐던 것 같아. 맞아. 그리고 이제 그 집단 많이 싸놨잖아.
그럼, 네.
저기 논에다가.
아, 그렇죠.
그 안에 들어가 있으면 되게 따뜻해.
따뜻하고, 저녁에 이제 남의 집 그 집단 싸놓은데 불 지르고 막.
어. 그거 홀라당 타가지고. <laughs> 아,
<laughs> 깡통, 불깡통 만들어가지고 보름 때
음, 맞아, 맞아. 음,
그 나무, 마른 나무를 자르고 광솔이라고 이렇게 그건 잘 타요. 불이 잘 붙는 부분이 있어요.
맞아.
걔를, 예, 송진이 있어가지고 그걸 불 붙여가지고 막 돌리다가 하늘로 쏘았는데 그게 집단 싸놓은 데 딱 들어가가지고.
송진도 있고 그래서 정말 잘 타거든, 그거. 음. 아니, 그 동계 올림픽에 눈싸움이 들어가 있어?
아, 그래요?
<laughs> 나 오늘 처음 들었네? 누가 그러더라고.
어.
눈이 내려서 그런지 동계 올림픽에, 동계 스포츠에 <laughs> 눈싸움이 있대.
그 안에다 돌 넣고 눈,
돌 넣어야지. <laughs> 그건 필수 아니야?
<laughs> 어릴 적에 그 초등학교 때 이제 학교가 끝나면 눈이 내리면 눈싸움 하잖아요.
음, 음,
눈싸움 했는데 우리 2년 선배 형이 우리 형한 이제 같이 눈싸움 했는데 그 눈 안에다 돌을 넣은 거야.
하지. 음, <laughs> 맞아.
그래 머리 터졌다니까 진짜로. 아,
아니, 여기 터졌으니까 망정이 이런 데 맞았어 봐.
그렇죠.
우리 또 머리는 단단하잖아.
음. 고구마가 약간 형님 여기 끝에 시커먼 게 썩은 거잖아요.
음,
요때가 당도가 가장 높을 때예요.
그래?
예. 일단 한번 드셔봐요. 음. 형님 하이코드는 못 잡아요. 하이코드.
하이 코드는 이렇게 잡으면 돼.
어.
하이 코드는 별거 없어. 그냥 이거 barre 하면 되는 거거든.
어.
그래서 E 코드하고 A 코드 두 가지 형태가 있고, 그다음에 C 코드의 형태가 있어서 예를 들어서 이게 E 코드거든.
음. 네. 네.
얘를 하나를 barre하고 이렇게 잡으면 이게 F 코드가 돼.
아.
요렇게 요건 그대로 잡는 거야.
네.
여기서 두 개 이렇게 가면 이제 G 코드가 되고,
F, G,
그 다음에 이렇게 가면 그렇지 A가 되는 거야.
A.
이게 A 코드야 실제로.
네. 네. 오,
barre만 하면 돼. F, E.
음.
그리고 요렇게 가는 걸 E형이라고 그래. E형.
아.
그 다음에 A는 요렇게 잡거든. A는.
네.
그래서 얘를 또 barre하면 A에서 하나 올라가면 요게 B거든.
음.
요게 B. 요게 B 코드야. 그 다음에 요게 B 플랫.
아.
요게 B니까 요건 C.
C, D, D, E, F.
아, 요렇게 올라가지. 요렇게 올라가요. 요렇게. 요렇게. 아. 그러니까 가장 크게 흔하게는 A하고 E만 알면 돼.
음.
그러면 이 상태에서 barre하고 올라가는 거야, 그냥.
음. 음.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barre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 세 줄만 가지고 또 칠 때도 많아.
음.
특히 그 오브리 같은 거 할 때, 그때는 이 세 줄만 가지고 F 코드도 이렇게 잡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여튼 굳이 막 여섯 줄 다 튕길 필요가 없을 때도 많거든.
아. 음.
그럼 요 세 줄만 가지고
음.
이렇게 치는 거 이런 데서.
음. 춘향아.
<laughs>
술을 따르. 아이, 뭐가 튀네.
아, 근데 다 잊어먹었는데 큰 것들은 큰 그림은 기억이 나지.
음.
뭐 이런 발레 하는 거. 그래서 F 코드가 어렵거든.
아.
barre에서 하기 때문에 그래. 이게 잘 안 돼. 소리가 안 나. 그 다음에 다시 밑으로 B형으로 저기 A형으로 가는 것도 어렵고. 이것도 C 코드야. 이것도 C 코드지만 이렇게 잡는 것도 C 코드라고.
음.
그 다음에 여기서도 C 코드를 잡을 수가 있지. 그대로 가보면 돼. 이게 뭐야?
F, G, G, A, B, C.
F, G, A, B. 여기가 C라면 이거 C 코드야.
어.
요게 그대로.
같은 음정이 나오는데.
그치. 근데 이제 위에서 가지.
음.
그러니까 barre 하는 거를 하이 코드라고 보통 하는데 뭐 큰 의미는 없고 요거만 알면 돼. 요거만. 근데 그 다음에 이 모양이 그대로 그대로 이동한다고만 보면 돼.
음.
나도 잘 치지는 못하지만 기본적인 건 알려줄 수는 있어.
그렇죠. 노래.
뭐 코드 진행 방향이랄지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주법, 주법.
기본적인 거, 주법 이런 거. 뭐 많이는 몰라도 기본적인 주법은 알려줄 수 있지. 그 당시에 우리가 많이 쳤던 것들 이런 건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많아.
음,
그러니까 악기 하나를 능숙하게 다룬다기보다는 즐길 수 있을 정도로 다루면 그게 뭐 굉장히 어렵고 복잡한 건 아니거든.
수 있을 정도로. 그렇죠.
코드 정도 알고 이 리듬 정도 칠 줄 알 정도로 다루면 조금 다른 분위기로 노래를 할 수가 있어.
그렇죠. 아, 그럼 기타를 좀 형님한테 배워서 앞으로
그 같이 합주하잖아. 그러면은 파트를 나눠서 또 연주할 수도 있어.
아,
한 사람은 스트로크로 하고 한 사람은 오브리 하고.
아,
그러면 좀 더 풍성해지지.
그렇죠. 그날이 올까?
오지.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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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내가 장담하건대 자기는 한 달만 빠지면 돼. 빠질 때 훅 빠지는 스타일이니까 한번 팍 빠지면 돼. 자전거 탈 때 알아봤어.
<laughs>
오케이. 자, 밥 먹으러 가자고. 자, 7080 톡톡톡 오늘은 여기까지.
아,
자, 인사드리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준비되지 못한 어루숙한 모습을 보여드려서 죄송하고요. 다음부터 준비된 모습으로 새롭게 여러분들에게 행복과 기쁨을 함께 드리는 그러한 도리도리 장도리가 되겠습니다. 안녕.
그럼 여기까지 뿅. <laughs> 아, 이거 수고했어. 아, 얼굴이 많이 안 됐네.
<laughs> 아, 낮잠 잤다니까 형님.
참말로.